가톨릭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대교구 문화홍보국 진슬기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입니다. 드디어 저희 가톨릭튜브 채널이 구독자 삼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구독자 삼만 명이라는 큰 축복을 주신 하느님과 그동안 가톨릭튜브를 사랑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구독자 대표님께 특별한 음식을 대접해 달라고 김피디가 요청을 하셔서 난감한데요. 안 할 수도 없고 내가 뭐라도 할 테니까 얼굴은 빼달라고 하면서 만들기로 해봤는데요. 그 음식은 바로 기쁨과 환영을 상징하는 리몬첼로입니다. 레몬의 상큼함과 달콤함이 어우러진 이 음료는 특별히 축하와 환영의 자리에서 서로를 위해 나누는 음식이라기도 하는데요. 그런 의미를 담아서 구독자 삼만 명의 축하주로서 오늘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깨끗하게 앞서 씻은 레몬을 일단 껍질만 벗기셔야 되는데요. 최대한 얇게 노란 부분만 벗겨내도록 하는데요. 최대한 아깝다고 흰, 흰 부분 많이 승승승승 하시면 만들어 놓고 맛이 없으니까 노란 부분만. 이게 다 되셨잖아요. 요 껍질만 그대로 병, 이거 살균한 거예요, 아까. 냉장고에 넣어놓으시고 한 달 정도 이, 삼 일에 혹은 하루에 한 번씩 흔들어 주셔야 돼요. 요건 냉장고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사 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우리 보드카에 묵혀두었던 레몬 껍질을 하루에 한 번씩 잘 뒤섞여 주셨죠? 벌써 색깔이 이렇게 샛노래졌는데요. 이걸 바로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한번 거름종이에 걸르셔야 돼요. 이렇게 잘 걸러진 우리 리몬첼로 굉장히 맑지 않습니까? 이제 시럽과 일 대 일로 섞어야지만 리몬첼로가 완성되는데요. 먼저 옮겨 담을 병에다가 시럽부터 정량해서 담기로 할게요. 리몬첼로 만드시고 나서 아깝잖아요. 그냥 버리시면. 그래서 요거는 슬라이스를 쳐서 레몬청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 치신 다음에 설탕에 재워두시면 됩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이게 진슬기 신부님이 직접 담근 리몬첼로, 그 다음에 이건 레몬청. 아우, 새콤달콤 새콤달콤한 그 유튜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톨릭 튜브 영원히 번성하라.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계시기에 가톨릭 튜브가 있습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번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가운데 열 분을 추첨해서 이 리몬첼로를 드리고 싶지만 저희가 술을 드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레모네이드 음료권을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가톨릭 튜브 많은 시청 바라고요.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